하나님은 우리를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우리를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오늘부터 민수기를 보려고 합니다. 민수기가 시작한 것은 어저께 주일 아침부터이었고요. 민수기는 그 책의 이름과 같이 백성의 숫자를 세서 기록한 책이 바로 민수기입니다. 민수기 안에는 총 두 번의 인구조사가 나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1장을 봐서 지금 12지파의 인구조사를 살펴보았는데요. 1장에서 처음으로 인구조사를 하게 되고 뒤로 한참 넘어가서 26장에 가서 한 번 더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26장에 기록된 인구조사는 오늘 인구조사한 거에서 크게 숫자의 변동은 없지만 숫자적으로 따지면 조금 숫자가 줄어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물론 우리가 그 숫자가 줄어든 계기를 잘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이제 민수기를 보면서 아, 이러이러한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숫자가 줄어들 수 있었겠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아마 짐작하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민수기 인구조사, 이것은 오늘 20절부터 우리가 이제 루벤 지파 이스라엘의 첫째 아들이었죠. 그러니까 야곱의 첫째 아들. 이 첫째 아들부터 이제 인구조사가 나와 있는데, 실은 이제 어저께 본문을 보시면 인구조사를 한 배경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이 18절에 나와 있는데요. 18절에는 둘째 달 첫째 날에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이라고 더 구체적으로 1장 1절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1년이 지나고 또 한 달이 지나고, 그러니까 1년 1개월 만에 인구조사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했으니까 인구조사를 했고요. 인구조사를 했던 장소는 시내 광야라고 나와 있습니다. 1장 1절에 또 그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각 12지파의 조상들, 그 가문의 지휘관들을 한 명씩 뽑아서, 그러니까 12지파의 소위 말해서 대표자들을 한 명씩 뽑아서 그들과 함께 모세와 아론이 인구조사를 한 것으로 나와 있고요. 인구조사의 대상이 되었던 사람들은 20세 이상의 남자들만 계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반복을 했잖아요. 우리가 20절부터 46절까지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마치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것처럼 각 지파의 20세 이상의 싸움에 나갈 만한 자들을 계수했다라고 하면서 60만 3,550명이 어쩌면 싸움을 대비한, 마치 군대와 같이 조직된 그러한 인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 중에 하나가, 물론 이제 성경 시대도 그렇고 뭐 최근의 시대까지도 했던 것처럼 이 인구조사에서 여성의 인구는 빠져 있었습니다. 꼭 여성의 인구만 빠진 것은 아니고요. 20세 이상의 남자만 숫자를 세웠기 때문에 20세 미만의, 그러니까 우리나라와의 법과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냥 편의상 부른다고 한다면 20세 이상의 미성년의 남자와 여자 아이들은 역시 빠졌다라고 볼 수 있고요. 20세부터 몇 세까지 숫자를 셌는지는 잘 모르지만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을 세웠다라고 했으니까 분명 고령의 어르신들은 또 숫자에서 빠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출애굽 과정 가운데 계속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의 구성이 창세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던 기록, 그거부터 시작해서 출애굽한 기록, 거기서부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래는 이스라엘 땅에 살다가 애굽에 내려가게 되고요. 창세기 마지막 부분에서 거기서 하나님께서 400년 이상의 시간을 보내게 하신 후에 다시 출애굽시키시는데, 출애굽한 백성들이 우리가 수요예배 때 보는 것처럼 율법을 받죠. 그러니까 오늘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이 되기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 광야라고 하는 시내 산에서 율법을 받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게 되고요. 율법을 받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인구조사를 하세요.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는 그런 의미를 갖게 되고요. 그 다음에 민수기가 끝나고 신명기에 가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그 조상들의 땅에 돌아가게 될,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 이제 들어가게 될 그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거듭해서 말씀하신 명령이 신명기. 그 다음에 이제 여호수아 때 가서 이제 전쟁을 하면서 이스라엘 땅에 이제 정착하게 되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민수기는 계속해서 광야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설교 많이 들었긴 했지만 이 출애굽한 백성들이 여호수아에 가서 이 하나님의 땅에 들어가기까지 과연 이들이 숫자가 몇 명이었겠는가라고 하는 걸 따질 때 어떤 목사님들은 한 200만은 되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은 해요. 근데 민수기에 기록된 숫자는 이제 60만이 조금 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자가 60만이었다고 하면 하나님 창조하신 사람은 남자와 여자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여자도 그 정도 숫자는 되지 않았겠는가를 이제 우리가 이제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20세 미만, 그 당시 사람들이 보통 몇 세를 살았을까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보고 20세 미만의 아이들, 또 싸움에 나가지 못할 어르신의 숫자를 대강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느 정도 살았을 거라를 생각해 보면서 숫자를 구성해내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대강 한 200만은 좋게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정확한 숫자는 알지 못하지만 그냥 우리가 진짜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계산한다고 해도 이 출애굽의 인구가 못돼도 한 150만은 되지 않았을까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남자가 60만이었으니까 여자도 60만은 됐을 것이라고 보는 거고요. 그럼 그것만 해도 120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미성년과 어른들 포함하면 그들의 숫자가 뭐 또다시 60만은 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60만이 못 됐다고 해도 150만은 되지 않았을까? 전체적인 숫자가. 이 숫자를 자꾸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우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숫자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숫자, 민수기 자체가 숫자를 센 기록이니까. 60만이면 제가 알기는요, 제가 군대에서 제대한 지가 <laughs> 정확하게 저도 이제 생각이 잘 안 나네요. 못돼도 한 25년 이상은 됐을 것 같아요. 군대 갔다 온 지가. 뭐 여러분 여기 계신 남자분 저보다 더 오래 되셨겠지만, 제가 군대에 있을 때만 해도 대한민국의 국군의 숫자가 60만이 넘어간다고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점점 인구가 줄어가니까 이렇게 역피라미드 구조 아니면 이렇게 사각형 구조가 되어, 원래는 이렇게 삼각형 피라미드 구조가 되어야 되는데 줄다 보니까 이제 사각형 구조가 이렇게 되고 역삼각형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군대 인구도 많이 줄기도 했고 또 저희보다 복무 기간도 줄고 해서 군대 숫자가 줄었다고 하는데, 저희 때 60만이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대한민국의 국군의 숫자는 60만까지는 안 될 거예요. 한 뭐 40만? 제가 듣기로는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우리 부산에도 군대가 있잖아요. 김해공항도 군사공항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군인들이 거기 있고요. 뭐 우리 53사단 뭐 그런, 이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국군들에게 하루 세 끼를 먹이려면 어느 정도의 쌀이 필요할까요? 그리고 또 어느 정도의 김치, 반찬, 또 그런 숫자들에게 밥을 해먹이기 위한 어떤 물류의 조직들, 그 다음에 요리병의 숫자들, 또 그들을 지휘하기 위한 지휘관의 숫자들, 실로 엄청나겠죠. 우리나라가 특별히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는 국방비의 예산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런 조직이 있었을까요? 60만이라고 하는 숫자를 먹일 만한, 그들에게 하루 세 끼를 챙겨주고 그들에게 따뜻하게 입히고, 그들에게 훈련을 시켜주고 그들이 전쟁에 나갈 만한 그러한 것들을 준비시켜주는 것들이 있었을까요?
쉽지는 않았겠죠. 왜냐하면 이들은 이제 막 출애굽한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벽돌 굽다가 나온 사람들이었어요. 살 집도 정확히 없는 사람들이었고요. 광야에 살면서 천막치고 텐트치고 살다가 하나님이 가자 하시면 또다시 길을 걸어가야 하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들을 먹이시고 입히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밥 굶지 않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추위에 떨지 않았어요. 숫자가 남자만 60만이 넘어가고 어떻게 보면 200만이 되고 어떻게 보면 150만이 된다라고 하지만 정확한 숫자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그 숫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일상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는 이러한 은혜는 사실상 굉장한 은혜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우리 대한민국 국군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들은 농사를 짓지도 않았고 옷을 만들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춥지 않게 하시고 그들을 건강하게 하시고 그들을 광야를 걸어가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다 측량할 수 없죠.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우리가 다 우리의 머릿속으로 그려볼 수 없습니다. 네, 하나님이 숫자를 세셨거든요. 60만 3,550명. 하나님의 이들의 이름을 기억하셨을까요? 아니면 그냥 숫자만 세, 빨리빨리 세 라고 숫자만 세셨을까요? 만약에 우리에게 누군가가 우리가 뭐 좀 더 통장의 역할을 맡아서 좀 동네 우리 통에 있는 사람들한테 물건 좀 돌려주세요라고 하면 우리가 각각 집들의 이름을 기억하면서 일을 할까요? 아니면 빨리 <laughs> 일을 끝내고 일을 마쳤다라고 보고를 할까요? 사람은 후자일 수 있겠죠. 근데 하나님의 능력은 한이 없으시잖아요. 하나님의 지혜는 끝이 없거든요. 하나님이 그냥 숫자를 세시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하나님 숫자를 세시면서 한 명 한 명 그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이름을 아마 하나님께서 부르시지 않았을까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상상해 보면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다정다감하신 분인지, 우리는 요즘 기르는 애완동물만 해도 그 동물이 어떤지 살피잖아요. 자녀를 살피는 건 물론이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살피실 때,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때, 하나님이 우리의 숫자를 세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꼼꼼하게 챙기시고 아주 세심하고 자상하시게 우리를 돌보셨을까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아신다라고 하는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출애굽기 33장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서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내가 이름으로 너를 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49장에도 이런 얘기가 있어요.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우리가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알고 계십니다. 60만의 숫자를 셌다고 해서, 그들의 인구가 200만이 되었다고 해서 그냥 그들을 뭉뚱그려서 하나의 공동체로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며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보고 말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이 주거니 받거니 하는 내용 가운데 이스라엘의 계수된 이 숫자 60만은요, 싸움에 나갈 만한 남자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본 적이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00년 살면서 우리가 출애굽기 내용을 알고 있잖아요. 벽돌 구웠거든요. 근데 벽돌 구울 때 애굽의 관리인이 와서 때리면 벽돌 빨리 구우라고, 왜 벽돌 수량을 맞추지 못했냐고 때리면 그냥 맞는 사람들이었어요. 맞을 수밖에 없는 사람. 그래서 어느 날은 모세가 그게 열이 받은 거잖아요. 어느 날은 모세가 나가서 봤더니 우리 동족이 그 벽돌 관리원한테 매맞고 있는 거를 보고 오죽하면 모세가 때려 죽였겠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400년 살면서 그냥 누가 때리면 맞아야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출애굽했어요. 그리고 1년하고 한 달 지났어요. 이 1년하고 한 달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사훈련 받은 거 아니었어요. <clears throat> 그냥 광야길 걸어오고 그런 사람들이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들을 향해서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들이래요. 하나님께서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군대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어디를 봐서 하나님의 군대일까요?
딱 하나 군대라고 볼 수 있는 거는요, 제가 볼 때 딱 두 가지 있어요. 일단은 20세 이상의 남자라는 거 하나. 그렇죠? 우리 군대도 20세 이상 돼야 가니까 유일하게 그거 하나 맞고요. 또 하나 숫자가 한 60만 된다는 거. 그래 다 함께 모여놓으니까 그래도 60만이면 대군 아닙니까? 엄청난 군대죠. 예. 60만을 줄지어 세워놓으면 우리가 다 볼 수 없어요. 한눈에 들어오지 않는 숫자가 60만이거든요. 그러니까 20세 이상이라는 것과 그냥 숫자가 60만이 된다는 거 말고는요, 이들이 군대라고 불릴 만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 이들을 싸움에 나가서 군대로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하나님이 이들을 보고 계세요. 어떻게 이길까요? 어떻게 이들이 군대가 될까요? 하나님이 대장 되시면, 하나님이 이들을 지휘하시면 이들이 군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역시 세상에서 물론 뭐 각자 다 이뤄놓으신 것들이 있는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따지면 우리가 꼭 세상에서 승리하고 세상에서 이렇게 두각을 드러낼 만큼 뭐 굉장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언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하면서 하나님의 군대처럼 싸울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지휘하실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대장 되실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로 세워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이들을 애굽의 노예로 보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이들을 그냥 하나의 뭉뚱그린 숫자로 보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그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기억하시며 그들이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고 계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잖아요. 요한복음 15장 예수님이 얘기하시죠. 나는 포도나무다. 너희는 포도나무인 나에게 붙어있는 가지다 라고 얘기하시죠. 요한복음 15장 5절이거든요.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그죠? 당연하겠죠? 예수님 안에 있으니까 열매를 많이 맺겠죠? 반대도 있지 않겠습니까? 15장 5절 끝에는 이렇게 얘기하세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네, 맞아요. 우리는 예수님 떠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고요. 우리와 이스라엘 백성만이 아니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붙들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도 있잖아요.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끝에 초점을 맞추면 안 돼요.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어. 예, 거기에 초점을 맞추면 안 돼요. 앞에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을 때, 그분 안에 있을 때 할 수 있는 거지, 앞에 전제 조건이 사라지면 뒤에는 당연히 사라지는 거예요.
앞에 거 무시하고 뒤에 것만 붙들고 나가면 내 힘으로 그냥 내가 해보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평생 내 힘으로 내가 뭐 해보려고 살았잖아요. 주님 안에 있을 때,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우리가 붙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